옵니다. 이렇듯 분주하게 가고 오다 보면 우리의 인생은 끝이 날 것이고 그때 우리는 마지막 여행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가고 오는 이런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 아주 쉽게 이루어집니다. 아침마다 사람들은 익숙한 몸으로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세수를 합니다. 그리고 옷을 입고 가방을 챙기고 열쇠를 주머니에 넣습니다. 그리고 갔다 올게 이렇게 말하면서 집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요, 가고 오는 길이 옆집에 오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을 준비할 때도 있죠. 저 같은 경우 어쩌다가 서울에 가려고 보면 미리 차표를 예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이제 저녁 식사라도 할 수 있도록 반찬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처리해야 할 급한 일들을 미리 전날 처리합니다. 아니면 이번 여행처럼 목적지가 외국이라고 한다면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되겠지요. 비행기표를 몇 개월 전부터 예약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날 비워도 문제가 없도록 일을 조정합니다. 심지어는 주일 예배 주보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설교는 누구에게 부탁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쩌면 편리하게 이번에는 우리 전도사님이 계셔서 모든 일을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계획을 했습니다. 심지어 2020년도에 모든 일정, 특별히 이렇게 3박 4일이 아니라 이렇게 일주일 동안 비울 것을 생각해서 이제 2019년도 연말 당회 때 장로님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 제 일정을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장로님과 계획을 조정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할 일이 있으면 미리 다 연락을 합니다. 하필 이 기간에 임시노회가 있었고 또 우리 노회 안에 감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상비부의 부장이다 보니 서기에게 회계에게 모든 장부를 다 점검하고 미리 감사들에게 죄송합니다. 부장에 제가 이렇게 공석이 되니 이게 잘 부탁한다고 두 사람에게 전화를 미리 드립니다. 이런 일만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에게 일만이 아니라 바로 돈도 바꿔야 됩니다. 집안일도 그렇습니다. 일주일 동안 집을 비워야지 세탁기에 빨래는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속에 금방 시들어서 버려야 될 것은 정리해야 됩니다. 그뿐입니까? 여러분, 쓰레기통도 비워야 되죠. 우리들은 이렇게 삽니다. 때로는 가까운 곳에 가고 오기도 하고 때로는 먼 곳에 가고 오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은요, 가고 오는 것의 연속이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열심히 가고 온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아름다운 것이 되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토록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기울여서 준비하고, 여러분 준비하고 가고 오는 여행이 때로는 인생의 허무함을 몰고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행의 인문학이라고 하는 그 글에서 작가가 여행의 목적을 이렇게 정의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개가 좀 끄덕였습니다. 10대의 여행은 어떤 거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실래요? 10대는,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한 여행.
20대는,
학습과 체험을 하기 위한 여행.
30대는,
꿈과 희망을 갖기 위한 여행.
40대는,
향후의 삶을 설계하기 위해 필요한 경험을 쌓는 여행.
50대는,
살면서 미처 모르고 지나쳤던 것을 보기 위한 여행.
60대는
삶의 짐을 내려놓는 여행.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60대입니다. 우리의 삶의 짐을 내려놓는 여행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그렇지만 제가 70대를 찾아봤더니 이 인문학에서는 70대는 쓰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글을 언제 썼는가 했더니 조금 시간이 지난 그런 인문학에서 썼던 글이라 아, 70대까지는 쓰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무튼 여행이라는 것은 한 살이라도 젊어서 가야 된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걸 허락합니까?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번에 기회를 주셔서 여러분 좋은 곳에 다녀왔습니다. 모든 분들 덕분에 아름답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하는 크로아티아 또 슬로베니아를 다녀왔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번쯤은 가보았으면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곳도 주셨구나. 우리나라도 아름답다라고 여겼는데 거기 가서 보니 정말 아름다운 나라였구나. 물론 제가 세계를 다 다녀본 것은 아니지만 제가 본 곳 중에서는 유럽의 처음이니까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왜 목사님이 이렇게 가고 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밑바탕으로 하고 2월 첫째 주일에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23절을 읽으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서 예루살렘으로부터 갈릴리까지 와서 예수님의 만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그 말씀을 떠올리기 위해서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왔고 또 다시 갔습니다. 가고 오는 사람들이 몇 명인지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이라고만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이 5, 6명이 될 수도 있고 10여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고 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도대체 어떤 관계였을까요?
서로 모르는 사이였는데 각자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갈릴리까지 와서 우연히 예수님 옆에서 만난 것일까요?
빨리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나와. 여기도
이들은 이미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을 뿐만 아니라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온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겠다잉.
오늘 1절 후반부에 보세요. 모여들었다가 이렇게 여러분 기록되어 있죠. 모여들었다가. 이렇게 기록한 거 보면 누군가가 나서서 이 여행을 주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들어서 알 것입니다. 요즘 갈릴리에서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났대요. 근데 이 예수라는 사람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답니다. 심지어는 그 사람이 메시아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만 있을 것이 아니라 직접 가서 우리의 눈으로 예수를 봐야 되지 않겠어? 그래야 우리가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무엇인가 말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힘들고 바쁘고 그러지만 한번 가봅시다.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준비했을 것입니다. 이들의 여행 준비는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결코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지도상으로 예루살렘에서 바로 예수님이 성장하신 나사렛까지는 바로 92km 정도가 됩니다. 또 나사렛에서 갈릴리 바닷가까지는 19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바닷가, 즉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신 이 곳까지는 110km 정도 됩니다. 지도상의 거리가 그렇다라고 한다면 실제상으로 거리는 훨씬 더 멀었을 것입니다. 더더구나 그 당시 그곳에 여러분 뜨거운 태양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들이 하루에 얼마쯤이나 갈 수 있을까요? 짐승의 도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갈릴리에 도착하려면 며칠은 좋게 걸릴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들이 마음 준비도 단단히 했겠죠. 의복도 준비해야 됐고 짐승도 준비해야 됐고 음식물도 준비해야 됐고 심지어는 자기들이 마실 여러분 음료수도 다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갈 때 여러분 자주 나타나는 여러분 강도들 이야기 여러분 알죠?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를 생각하면 아마 그 강도들이 나타날 것을 예상하고 바로 무장도 갖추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율법을 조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칠 그 시간들을 조정했을 것입니다. 이들의 여행 계획이 알려졌을 때에 아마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 아, 그래요. 서기관님 잘 다녀오셔서 그 예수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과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 성전 지도자들은 그래 잘 갔다 오게, 정말 그 사람이 메시아라고 한다면 백성들에게 메시아라고 말하면 안 되네 라고 하며 아마 그들의 손에 여비를 보태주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그들의 여행은 엄청난 시간과 물질과 열정이 투자된 여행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정성을 기울인 그 여행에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그들은 갈릴리에 도착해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관찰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리고 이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은 것을 보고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함께 나눈 말씀처럼 그들은 정작 본질은 잊어버리고 자신들이 숭상하는 장로들의 전통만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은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폐지시키고 오히려 자기들이 주장하는 고르반이라고 하는 전통만을 주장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여행은 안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여행이었을 것입니다. 이 여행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얼마나 자기 생각에 몰두했고 얼마나 형식적인 종교인이었으며 실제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는 사람이었는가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의 여행은 오히려 그들에게 죄만 더해졌을 뿐이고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시기와 증오가 쌓였습니다. 결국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 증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오고 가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살면 좋을 것이라는 이상한 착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가고 저녁 늦게 들어오면 무조건 열심히 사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오고 가는 일로 인하여서 삶의 기쁨과 열매가 얻어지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오고 가는 것을 통해서 바로 그 인생이 살만한 가치를 가지게 되는가, 여러분 이것이 문제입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하루를 아무리 바쁘게 오고 가면 오고 갈수록 오히려 허무하고 잘못된 길로 더 깊이 들어갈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미국의 저명한 목회자이자 저술가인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인생의 궤도를 수정할 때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드 시스맨이라고 하는 시의 시 한 구절을 다음과 같이 인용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40이 넘은 사람들, 도시의 불빛을 쳐다보고는 인생이 왜 그렇게 긴지 의아해하고 어디서 길을 잘못 들어섰는지 생각한다. 무슨 말입니까? 나이 40이 넘을 때까지 부지런히 오고 가기는 했건만 어디서부터 길이 잘못 들었는가, 바로 어디서부터 길이 잘못 들었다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려고 하지 않았는데 정말 내가 인생의 잘못된 길을 그렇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느 순간에 내 인생이 잘못된 것을 보고 그 인생이 무의미하고 살수록 허무해진다는 것을 이 목사님은 지적합니다. 아무 의미 없이 오고 감으로써 삶을 낭비하는 일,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입니다. 어떨 때는 기도하고 싶은 열정으로 밥 먹는 시간도 잊어버립니다. 잠자는 시간도 잊어버려서 기숙사에 기도실로 올라갑니다. 학생들이 시끄럽다고 항의를 할 정도로 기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신학생이 돼가지고 한 번도 성경에 눈길도 주지 아니하고 겨우 식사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기도를 안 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사람들과 지낼 때도 있었습니다. 무슨 이야기가 그렇게 많았는지, 무슨 중요한 일이 있었는지 기억에 남는 이야기도 하나도 없지만 사람들 틈바구니에 지내다가 기숙사로 터덕터덕 돌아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분명히 오기도 하고 가기도 했습니다. 하루 종일 무엇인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는 보람도 없고 의미도 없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떤 열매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있다면 아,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했을까 후회, 허탈. 그뿐만 아닙니다. 당시에는요, 담배 피우는 것이 어디서든지 허용됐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커피숍에서 사람들을 만났고 늘 사람들 주변에 있었으니 내 옷에 매연이 쪄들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무의미하게 오고 가는 사람들의 시간도 멈춤없이 흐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번 흘러가는 그 시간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고 죄를 짓고 자신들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일에 오고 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가고 오는 일, 이것이 여러분 값진 일이 되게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해답은요, 오고 가는 모든 일에 분명한 목적과 의미를 담고 사셨던 분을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그분이 누구겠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시기도 하고 오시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7장 24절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떠나라고 번역한 헬라어 단어는요, 아페르코마이입니다. 이 속의 핵심 단어 에르코마이인데 이 에르코마이 뜻은 간다 혹은 온다, 왕래, 내왕 이런 뜻입니다. 앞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와서라고 말할 때도 똑같은 에르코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또 예수님도 모두 다 에르코마이, 가기도 하고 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똑같이 가기도 하고 오기도 했는데 그 의미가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은 시비나 걸고 죄나 짓고 무의미한 일에 시간을 허송하면서 오고 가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신 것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고 가신 것에도 분명한 거룩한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곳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두로라고 하는 지방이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두로라고 하는 곳에 가셨지만 그 두로에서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어떻게 한 거예요? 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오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영적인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문 밖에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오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예수님께서 지금도 끊임없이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이유는 뭐냐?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건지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예수님께서 이 두로라고 하는 지방에 가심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한 가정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여인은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헬라인입니다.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로, 즉 시리아에 속한 보니게, 즉 베니게라고 하는 사람의 뜻이라고 그렇게 신학자들은 추정합니다. 이 베니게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분명히 헬라인, 혈통적으로 보면 헬라인이 아닙니다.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널리 퍼져 있던 그 헬라인들의 삶의 풍속에 젖어있는 아마 여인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여인은 분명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 이 여인이 두로에 오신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여인이 구원을 받게 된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건 간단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로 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해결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어린 딸이 귀신에게 사로잡힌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열만 조금만 받아도 엄마들은 얼마나 당황합니까? 우리 아이들이 조금만 다쳐도 그 부모의 심정은 여러분 찢어질 것처럼 아픈 것이 엄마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그 어린 딸을 바라보는 이 엄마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이런 고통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이 바로 예수님에게 온 것입니다. 여기에서 와서라는 이 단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왔다고 할 때에 사용된 그 단어와 동일한 에르코마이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도 왔습니다. 이 여인도 왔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오고 가는 정말 무의미한 죄악된 일이에요. 무의미한 일이었고 그들은 죄만 쌓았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온 이 행위, 이 똑같은 에르코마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의 옴은 바로 딸의 구원을 가져온 놀라운 에르코마입니다. 이날 여인의 오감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30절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무엇이 나갔더라? 귀신이 나갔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제가 있습니다. 뒤에는 여러분이 크게 읽으세요. 크게가 아니라 힘있게 읽으세요. 다시 들어오게 생겼어요. 잠이 와서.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여기서 돌아가, 여러분 이 단어 예수님께서 떠나라 이렇게 할 때 사용하신 건 똑같은 에르코마이라는 단어예요. 그날 여인이 예수님께 에르코마이 왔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기의 소원을 다 말했어요. 우리 어린 딸이 이렇게 귀신을 이렇게 했다라고 엎드려서 고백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해. 예수님의 말씀을 돌아감으로 또 다시 한번 에르코마이 함으로 인하여서 집에 돌아가서 보니까 건강한 딸이 귀신이 떠나간 그 건강한 딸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했던 오고 가던 일, 어쩌면 이 외출은 일평생 그녀가 했던 수많은 오고 가는 그 외출 중에서 가장 값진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24절, 오늘 본문 24절 뒷부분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두로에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고 숨기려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봤을까요? 어떻게? 그것은 여러분 누가복음 6장 17절을 보면요, 이미 두로 사람들이, 이 두로 지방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아멘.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 예수님께서 두로에 오셨다는 것을 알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야? 그런데 우리 지방에 오신대. 그러니 여러분 이 여인 역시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여러분 안 겁니다.
그래서 딸아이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갔고 예수님께 감으로 인하여서 그 인생에서 가장 값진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그 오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평생 맞이해야 할 모든 손님들 중에서 가장 고귀한 손님으로 예수님은 오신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 오신 가장 귀한 오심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들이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여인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무의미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아무 생각 없이 예수님께 나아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주님께서 가는 일이야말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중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와야 합니다. 우리는 온 마음을 기울여야 돼요. 수로보니게 여러분, 이 여인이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나왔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예배 드리러 온 우리 역시도 그러해야 됩니다. 예배당으로 오는 발걸음이나 시간이나 여러분 뭐 이런 것들을 흘려보내기 위한 낭비가 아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내가 이 예배당에 오는 이유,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정말 시간과 정열과 물질을 허비하러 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여기에 오셨다라는 사실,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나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다는 이 기쁨, 정말 이 의미 있고 열매 있는 오고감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2020년 2월 16일입니다. 이날은 한 번 가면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시간들입니다. 더 이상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무의미한 일로 오고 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더 이상 인생을 더 이상 쓸데없는 여행으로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은 언젠가 정말 천국으로 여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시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소풍 오듯이 즐겁게 놀다가 즐겁게 살다가 이제 와라, 얘야, 해가 저물었다, 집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엄마의 부름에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우리를 천군천사가 바로 맞이하는 그런 천국으로의 여행이 시작될 것입니다.
아멘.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무의미하게 가고 오지 않으려고 노력한 사람들, 정말 주님의 뜻을 따라 가기로 여러분 정말 내가 어떻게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뜻을 따라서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하려고 노력한 사람들, 그리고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나에게 맡겨준 사명을 그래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려고 한 사람들은 우리는 먼 훗날 천국으로 가는 그런 영광스러운 마지막에 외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이 그때에도 여러분 우리의 손을 꼭 잡고 동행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세상에서 쓸데없는 일, 죄악된 일로 오가는 사람들, 그 고귀한 시간들을 낭비한 사람들, 그 마지막에 외출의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과 함께 가치 있게 오고 가는 그런 삶을 살다가 언젠가 주님과 함께 천국으로의 여행에 동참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수로보니게 그 여인의 그 외출이 자기의 딸아이 한 영혼을 여러분 살리게 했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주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그 처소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일을 하게 하고 우리의 인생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이 오고 가는 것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죄짓고 무의미한 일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오고 감이 바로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주님이 오라 하실 때에 우리는 천국 여행의 마지막 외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소망 가운데 우리 모두가 오고 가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